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캄캄한 밤에 인사드려요. 지금 불이 꺼지지 않는 코롱을 옆에 두고 지금 시간이 몇 시냐 보시면은 오전 열두 시 이십칠 분, 자정을 넘긴 시간, 정확하게는 영 시 이십칠 분이겠죠. 이 시간에 제가 뭘 할 거냐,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점심을. 오밤중에 야식도 아니고 웬 점심이냐고요? 제가 지금 야간 근무조라 저에게는 지금이 딱 점심시간이랍니다. 그래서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, 예전에는 회사에서, 어, 식사를 제공해 줬는데 지금은 식사 대신 식비로 대신하고 있어요. 그 식비로 저는 지금, 어, 전에는 편의점에서 이것저것 사 먹었었는데 좀 먹으니까 질리더라고요. 그래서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닌답니다. 그럼 도시락 먹으러 가볼까요? 빨리 빨리 가자. 어우, 춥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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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춥다. 어우, 저기 문 닫고 가야 되겠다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문 닫고, 추우니까 문 닫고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. 아, 춥다 춥다 춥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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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열고 밥 먹으러 가야지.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
나는 해물을 못 먹어서
어.
할머니 안 맞으면은 맛이 이상할 수도 있어.
어.
양념을 하나도 안 했어.
양념 했지. 김치가.
뭐예요?
저는 아직 잘 먹겠습니다.